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네, 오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영적 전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전쟁 그러면 대단하게 뭐 종교 분쟁이 있거나 아니면 크게 다투는 그런 현장을 떠올리는데 사실 영적 전쟁은 우리 삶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스토리는 예수님과 제자들 간의 어떤 대화입니다. 예수님과 뭐 베드로, 요한, 그리고 예수님을 파는, 팔게 될 가룟 유다와의 스토리인데, 근데 이 현장이 어떤 일을 할 때 일어났습니까? 십삼 장 초두에 보면 저녁을 먹는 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저녁을 먹는 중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발 씻는 행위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 이후에 오늘 본문이 등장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제자들과 밥을 먹고 그리고 정말 사랑을 베풀면서 발을 씻어준 그 일 후에 이러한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들어갔다는 것이죠. 참 이것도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끔 좋은 일 뒤에 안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고 또 슬픈 일 뒤에 기쁜 일이 오기도 하고 참 세상이란 거는 아이러니한데 그런 것처럼 오늘 본문은 아주 현실적인 현실의 자리에서 예수님과 제자들 간에 불꽃 튀는 영적인 그러한 대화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영적 전쟁으로 규정하냐 하면요, 명시적으로 분명하게 예수님과 사탄이 나옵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 그러면 하나님과 사탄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하나님의 종이 될 수도 있지만 거꾸로 사탄의 종 혹은 그의 노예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었다가 한편으로 사탄의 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잘 보여줍니다. 베드로는 분명하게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종종 그는 사탄의 종노릇을 했습니다. 오죽하면 예수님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런 얘기를 하셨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사탄의 도구로 제대로 쓰임받은 제자가 있었죠. 가룟 유다입니다. 이 가룟 유다, 그리고 가끔씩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았던 베드로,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입니다. 이런 걸 보면 영적 전쟁은 우리 아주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님이 이 말씀 앞에 나왔던 제자들의, 제자들의 발을 씻어준 그 행위에 대한 설명을 하신 후에 심령이 매우 괴로웠다고 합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예수님의 심령이 괴롭다는 표현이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그의 영혼이 몹시 힘들었다 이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마음이 힘들다 이런 말은 종종 하잖아요. 근데 그 이상의 상태입니다. 그의 영혼이 진동했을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배신감 때문에 치를 떤다? 그 이상이죠. 예수님은 지금 사랑했던 일을 잃어버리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배신감이 아니라 사단 마귀에게 나의 사랑하는 제자를 뺏기는 기분이라는 거죠. 안타까움과 배신감과 여러 복잡 미묘한 감정이 다 여기 녹아져 있습니다. 몹시 괴롭다는 이 표현 안에 다 녹아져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주인이십니다. 하나님 당신이 곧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몹시 괴로울 때는 사탄에게 영혼을 빼앗겼을 때라는 거죠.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사탄에게 내 마음을 주게 되고 그의 노예, 노예로 살아가게 되면 누가 가장 괴로워하겠습니까? 우선 일 차적으로 내가 괴로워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하나님이 굉장히 괴로워하게 된다는 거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날 위해 기도하다가 너무 안쓰러워한다는 겁니다. 지금 가룟 유다를 보는 예수님의 눈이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사탄 마귀의 종노릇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지불식간에 우리도 예수를 팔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에 예수를 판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종교 사업을 하면 그게 바로 예수님을 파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그 고결한 십자가의 죽음과 삼 일 만에 부활 사건을 감히 내가 그걸 통해서 경제적인 유익을 누리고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미친다면 그 사람은 지금 예수를 파는 사람이죠. 저와 여러분도 자칫하면 그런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겁니다. 사단 마귀의 종노릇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삼십, 아, 이십이 절입니다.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어, 제가 앞서 영적 전쟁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빠뜨린 것이 있는데, 영적 전쟁에는 크게 네 그룹의 사람이 있습니다. 전쟁의 현장에 네 그룹의 사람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넓은 공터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제일 끝과 끝에 하나님과 마귀가 있습니다. 이게 서로 대결 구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사람이 있고 마귀 앞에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도 대결 구도입니다. 끝과 끝을 보면 하나님과 사단 마귀의 대결이지만 그 앞에 그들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지금 여기 이십이 절에 보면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지 의심하더라 그럽니다. 지금 이들은 어느 쯤일까요? 하나님 편일까요? 사단 편에 있을까요? 중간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을 들었을 때에 분별력이 없었고 예수님이 누구를 지칭하나, 지칭하는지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에 서로 의심했다는 겁니다. 앞에 보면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 벌써 마귀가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했습니다. 십삼 장 이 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한 명의 제자가 마귀의 종노릇을 하니까 그 영향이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이들에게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겠다고 얘기했을 때에 이 얘기를 들은 제자들은 서로 의심했습니다. 불신의 영에 사로잡혔다는 것이죠. 서로를 못 믿는 그런 상황에 내몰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단 마귀의 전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편으로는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지만 인간의 자유의지를 굉장히 존중해 주십니다. 근데 사단은 변장의 기재이고 치밀한 전략을 쓰고 사람의 약점을 아주 집요할 정도로 공격해 들어옵니다. 이게 사단 마귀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약점을 사랑해주고 그가 죄를 지었을 때도 자기가 죽어주심으로 그 죄를 씻겨주셨는데 그는 사랑이죠. 사랑으로 모든 문제를 풀어가신다면 사단 마귀는 사랑이 아니라 자신의 그 야망으로 무언가를 달성시키려고 하는 그런 잘못된 의도를 갖고 사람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게 지금 제자들에게 불신의 영으로 퍼져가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 중간에서 약간 사단 쪽으로 갈까 말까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 제자들, 이들의 모습을 한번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같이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여기 예수의 제자라는 표현이 또 나옵니다. 앞에도 제자, 뒤에도 제자. 이 제자 중 하나, 그가 사랑하시는 자. 대부분의 이 요한복음을 주석하는 학자들은 이, 이 사람을 요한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워있다고 얘기하죠. 아까 저녁 식사하는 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식사할 때 유대인들의 식사 습관은 약간 반쯤 기대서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한이 아마 예수님 쪽으로 몸을 기댔던 것 같습니다. 자, 그걸 표현하고 있고, 그때 수석 제자라고 불린 가장 직설적으로 말을 하는 솔직하고 화끈한 성격의 베드로가 나섭니다. 이십사 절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아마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의 얘기를 듣고 요한에게 이렇게 머릿짓을 하면서 누구냐?
누가 누구야? 그 예수님 파는 자 누구야? 이렇게 아마 머릿짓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십오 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요한이 시몬 베드로의 머릿짓을 보면서 비언어적 소통 그리고 언어적 소통을 딱 듣고 얘기합니다. 주여 누굽니까? 이들은 여전히 분별력이 없죠. 그래서 예수님의 입술을 통해서 듣기를 원합니다. 이십칠 절, 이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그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예수님이 정확하게 사인을 보내주셨습니다. 누구입니까? 떡 한 조각을 가져다 주는 자가 바로 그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알아듣고 이날 난리가 났어야 됩니다. 근데 뒤에 말씀을 보면 이 말씀, 이, 이 뒤에 보면 제자들이 싸우지 않고 조용히 마무리가 됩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적어도 이때는 제자들이 진짜 영적 분별력이 없었구나, 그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성령 받지 않은 이 제자들은 정말 사탄의 노예가, 노예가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가룟 유다에게, 가룟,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떡을 주셨습니다. 그가 바로 내가 말한 그라고 얘기하면서 주셨습니다. 이십칠 절, 조각을 받은 후 사탄이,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조각을 줬을 때 사탄이 유다에게 들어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영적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요한복음은 영적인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탄이란 표현을 아주 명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사탄이 예수님이 떡을 줄 때 그 속에 쑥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할 일을 속히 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걸 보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결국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욥의 고통 기억하시나요? 당대 최고의 의인이었던 욥이 자식이 죽고 몸에 욕창이 나고 재산이 뺏기는 엄청난 고통의 한가운데 들어갑니다. 근데 그가 잘못해서 그런 고통을 겪게 되나요? 아닙니다. 사탄의 참소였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서 신정론, 신은 과연 정의로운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건의에 하나님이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아무튼 뭐 그게 신정론에 대한 얘기를 하기보다는 여기서 핵심은 욥의 고난의 그 이면에 결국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있다는 거죠. 사탄이 참소해서 그 일이 이루어진 것 같지만 결국 그 이면에 보면 하나님의 손아귀에서 모든 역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달리 말하면 가룟 유다의 마음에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이 네가 할 일을 속히 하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한편으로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몰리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스스로 가고 있습니다.
피동적 순종, 능동적 순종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좀 어려운 말이 될 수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능동적으로 순종하게 됐고 피동적으로 순종하게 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피동적으로 보면 인성에 따라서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 그리고 그를 잡으려 온 로마의 병정들, 대제사장의 수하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아간 것 같지만, 그래서 예수님이 수동적으로 십자가에 달린 것 같지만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능동적으로 스스로 그 길을 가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왜 이걸 놓치면 안 됩니까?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있을 때에 이미 그 영적 전쟁의 배후에 하나님의 역사가 돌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저는 너무 감사하고 은혜가 됩니다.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행위 자체는 엄청난 죄악입니다. 우리가 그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보면 이것조차 당신의 손아귀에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그만큼 크다고, 크고 위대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리가 맞습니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절대자가 맞습니다. 이 땅을 창조하시고 통치하는 그분이 맞습니다. 세상은 이게 아니라고 자꾸 외치지만 결국 그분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자, 이, 이들은 영적 분별력이 없죠. 이 말씀을 하신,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앉은 자 중에, 식사를 하는 모든 제자들 중에 아는 자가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예수님은 외로웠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이 아둔한 제자들을 훈련시키느라 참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이십구 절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이게 바로 영적 전쟁에서 인간들의 저, 전형적인 반응입니다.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이 말씀을 하셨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앞서 유다는 돈궤를 맡았고 뿐만 아니라 어, 그 마리아가 순전한 나드 그리고 향유를 부었을 때에 이걸로, 이걸 가지고 삼백 데나리온, 데나리온으로 가난한 자를 도우면 얼마나 많이 도울 수 있냐고 말을 했습니다. 마치 가난한 자를 도우는 그런 섬김의 정신이 자기에게 있다는 듯이 말을 했죠. 그러나 그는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은 삼십 전으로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사람이 뭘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겠습니까? 아무튼 제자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고 이전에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보다. 전형적인 인간의 해석이죠. 영적인 분별력이 없고 지금 중간지대에서 하나님과 사단의 중간지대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자신의 과거에 일어났던 기억들, 그리고 경험들, 자신의 지혜, 지식 이런 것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지금 영안이 없습니다. 영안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영적 눈이 열려지만 이 사 차원의 세계가 열립니다. 영적 눈을 뜨지 못하면 평생토록 삼 차원의 세계에 머물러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아유, 저 목회자가 뭔 헛소리를 하나 이럴 수 있는데, 여러분 니고데모 사건을 떠올리십니까? 니고데모는 사람이 어떻게 두 번 태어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내가 우리 어머니의 모태에 다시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게 일반적인 인간의 반응, 오늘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삼 차원의 세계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은 사 차원의 세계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이 영적 전쟁입니다. 이 전쟁이 현실 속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과거의 인간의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모든 것을 해석하려고 하는 것 가끔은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그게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걸 무시하, 무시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 위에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영적인 권능이 있다는 것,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눈이 열리고 인간의 그런 모든 경험을 함께 해석할 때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 제대로 해석해낼 수 있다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 삼십 절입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라. 자, 유다가 마지막에 등장하죠. 예수님을 판 제자 유다가 등장하는데 유다가 예수님이 주신 떡 한 조각을 받고 나가는데 밤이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그때는 밤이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이랬을까요? 아까 저녁 잡시, 잡수시던 중이니까 당연히 그가 나갔으니 밤은 맞습니다. 근데 왜 요한이 그가 나간 요 시간대를 밤이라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을까? 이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밤은 어둠입니다. 어둠의 자식으로 그가 전락하고 있다는 거죠. 그가 사탄의 노예가 되고 있다는, 있다는 것을 이 삼십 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떡 한 조각으로 그가 범인임을, 그가 죄인임을, 그가 당신을 팔자임을 정확하게 지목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못 알아보고 서로 의심하고 불신하고 심지어 예수님의 말씀도 이해하지 못하고 어안이 벙벙해 있었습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는 영적 아둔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죠. 근데 가룟 유다는 무언가를 깨달았는지 그 한 조각을 받고 나가버립니다. 밤이 없다고 하죠. 어떤 의미에서 영분, 영분별이 없는 사람보다 사탄의 노예로 살아간 사람들이 분별력이 더 있습니다. 이걸 오해하면 안 되는데 그 분별력이 좋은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만큼 영적으로 센시티브, 민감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룟 유다는 무언가 찔렸는지 아니면 무언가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그는 나가버립니다. 그리고 그때는 밤이었습니다. 밤의 사람, 어둠의 사람, 사탄의 사람으로 그가 살아가게 될 것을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이 암시해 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지금 어느, 어느 위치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어느 위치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우리 직장에서, 우리가 있는 공동체에서, 우리가 관계 맺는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자칫 사단의 노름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전략으로 내 삶을 전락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룟 유다는 눈앞에 돈을 챙기다가 엄청나게 큰 죄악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조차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어 버리십니다. 그리고 그 계획조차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었습니다. 이게 오늘 말씀이 말하는 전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분명히 하나님은 뒤에서 역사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거는 하나님의 눈입니다. 우리의 눈은 거기에 있지 않죠. 우리는 앞을 모르는 안개 속에서 살아갑니다. 광야에서 살아갑니다. 광야에서 살아가는 비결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 먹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는 비결은 만나와 메추리를, 매, 메추라기를 매일 먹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서라 하면 서고 가라 하면 가면 그들은 인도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갈 수 있었죠. 지금도 똑같습니다. 내 안에 영적 분별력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야지만 가능합니다. 뭘로 가능합니까? 매일 만나를 먹어야 됩니다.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매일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몸부림쳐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있으면 우리의 삶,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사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제자로, 성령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의 영성을 놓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먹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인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가룟 유다처럼 또 의심하며 못 알아듣는 제자들이 되지 않고 주님이 말씀하셨을 때 알아채고 말씀하신 대로 가서 주님의 큰 뜻을 이루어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제가 있음을 느낍니다. 하나님, 나는 가룟 유다입니까? 베드로입니까? 세례 요한입니까? 아니면 이 앉아서 밥을 먹다가 어안이 벙벙해진 제자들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성령 받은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아멘하며 순종할 수 있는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매일 먹기를 원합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 인도할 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어서 자칫 사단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하시고 자칫 사단의 도구가 되어서 사람이나 공동체나 하나님 나라를 혹시라도 방해하는 방해꾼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 말씀을 나에게 주는 영적 메시지를 듣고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에서 사탄의 노예가 사탄의 도구가 아닌 하나님의 노예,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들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